잘 들리시나요? 어서오세요. 번개같이 들어오셨네. 어서오세요. 노랫소리 괜찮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궁디파파입니다. 어제 이클을 제가 분석을 해드렸었는데, 야, 왜 이래? 분석한 지 하루 만에 많이 올라줬죠? 좀 작아요? 제 증폭을 안 켰나? 증폭 걸려있는데. 제가 말을 좀 크게 할게요. 노랫소리가 작았어요? 조금 키웠어요. 자, 제가 어제 이클을 분석을 했는데 요거 느려. 안 봐. 예, 알아서 보시고. 제가 어제 본 가격대가 한 13달러 요 정도 되고서는 이제 상승을 약 25달러 정도까지를 보고 상승을 할 거를 생각을 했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거래량을 쭉 뽑아주면서 15달러, 그러니까 약 20% 가까이 올라줬죠? 15%에서 20% 정도 가격이 올라가 줬는데, 이거 매매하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네요. 매매하셨으면은 수익 축하드리고요. 북도동님 어서오세요. 이클은 지금 이게 1시간 봉이에요. 상승을 하고 있고, 지금 가격이 거래량을 빵 띄워주면서 장대 양봉 체크해주고 박스권 하겠다고 음봉에서 거래량 해줬죠. 그래서 정말 박스권을 해줬죠. 그래서 여기서 강한 양봉 거래량을 터트려주면서 박스권 상단으로 돌파해주고 더 큰 상승을 보여줬죠. 그리고 지금은 거래량을 조금 줄이면서 요 위에 박스권에서 삼각수렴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4시간 봉으로 한번 볼까요? 4시간 봉은 지금 거래량이 조금 약하네요. 지금 10시거든요. 이게 9시, 1시간 지났는데 거래량은 조금 약한 편이네요. 1일봉을 한번 볼게요. 1일봉 같은 경우는 앞으로 지금 11시간, 10시간 반 정도가 남았는데, 1일봉 거래량은 괜찮네요. 이 정도면은 내일 아침까지 더 큰 상승으로 마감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 어제 동영상에서도, 어제 분석에서도 얘기했듯이 목표가는 여기 24달러 정도, 간단히는 한 20달러 정도, 19달러 정도 되겠죠. 요 정도는 올라주지 않을까. 물론 오르면서 우여곡절을 좀 겪기는 하겠죠. 그래도 전고점에 대한 저항을 체크를 한번 해줄 것 같기는 해요. 기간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어제 방송하면서도 이클 분석을 하면서도 이 순환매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순환매. BTC가 많이 오르고 BCH가 많이 올랐었죠. 근데 지금은 얘네들이 약간 하락 수렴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던 KRW 현금 자산들 아니면은 USDT 같은 테더와 현금화 코인들, 현금 자산들이 많이 밖으로 나오겠죠. 그것들이 이제 지금 ETC나 이제 다른 코인도 한번 볼 건데요. 리플, XRP에도 많이 갔고, 또 뭐가 올랐나요? 제크도 조금 올랐죠. 많이는 아니고 제크도 조금 올랐고, 지금 리플, 이클은 지금 거의 20% 이상 오른 것 같고요. 24시간 대비를 했을 때. 그래서 순환매는 지금 벌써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비트코인과 비캐, 비트코인은 아직도 가격이 높네요. 비캐는 가격이 높네요. 비트코인이 하락 수렴을 하면서 다른 코인들로 돈들이 많이 나갔죠. 이게 순환매가 돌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지금 어제 제가 분석해드린 이클이 지금 가장 현저하게 많이 올라졌죠. 해외 걸로 보면은 15.2달러, 지금 14.8달러인데요. 15달러가 넘었었고, 한국 차트로 볼게요. 한국 차트가 더 그림은 좋네요. <clears throat> 한국 차트는 17,690원, 거의 18,000원에 가까운 가격이죠. 예.
정말 많이 올랐네요. 그래서 한국 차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이나 아니면 요 저항대 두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 이렇게 저항에 걸릴 수가 있죠. 그러면 우리는 일단 1차 저항대인 한 요게 얼마인가요? 2만 한 2,000원에서 3,000원 정도 될까요? 이 정도만 간단히 수익률을 생각을 하셔도 되시는데, 여기 선이 하나 있었네요. 제가 선이 하도 많다 보니까 요 선이 안 보였네. 요 선이 먼저 최대 저항이 걸리겠죠? 제가 선 두 개 이렇게 그어놨잖아요. 요 선이 지금 최대 저항이 걸릴 만한 선이에요. 거의 다 왔죠? 어제 제가 차트분석을 했을 때 가격이 한 요 정도 됐었을 거예요. 그래서 저점 체크, 만원대에 대한 저점 체크를 아침에 해주고 올라줬죠. 정말 바람직한 녀석이네요. 한국 차트에서는 정말 수익 보기 쉬운 차트였어요. 저점 체크를 두 번 땅땅 해줬죠. 아침에 아니 1일봉이었었네요. 저점 체크를 해주고 1차 저항 걸려주고 음봉으로 힘 줄였다가 더 큰 양봉으로 힘을 늘려줬죠. 지금 1일봉인데 거래량이 해외 차트랑 다르게 전날보다 더 많이 생겼죠. 상승을 하겠다는 거예요. 전체 거래량은 한번 볼까요? 이클, 이클, 이클 어딨니? 이클, 이클. 자, 이클은 빗썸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가 10배 이상, 20배 가까이 거래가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역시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우리나라 빗썸이 정말 거래량이 많아요. 1일봉도 이 정도면 안정권이죠. 하지만 지금 들어가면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죠? 전일 고점까지 내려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려온다 그러면은 여기서 잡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실 수도 있어요. 16,000원대에서. 하지만 내려오면은 여기까지 내려온다는 거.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번개 모양을 찍고 갔어야 되는데 여기를 안 찍어줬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갈 수 있다는 뜻이죠. 상승을 한다고 해도 우리가 배운 공부한 내용에 의하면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고요. 일단 최종 진입가, 지금 만약에 요 상승이 유지가 된다 그러면 최종 진입가는 한 15,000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14,000 몇백 원이겠죠? 어제 봤는데 불과 하루 만에 이렇게 많이 올라줘서 좋네요.
자, 이 이클이 오른 거는 이 비캐가, BTC와 비캐가 이제 좀 주춤한 게 영향이 좀 있죠. BTC 차트도 잠깐 볼게요. 자, 4시간 봉으로 볼게요. 가격이 수렴하고 있죠. 십자가 엄청 많이 나왔죠. 십자가는 위로 갈지 아래로 갈지 지금 잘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십자가 엄청 많죠. 꼬리를 많이 달고 나왔는데 길게는 아직까지도 요 봉 기준에 의해서 박스권인 상태예요. 거래량도 계속 줄고 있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좀 피곤해요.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서 피곤한 상태고, 그 피곤한 상태에서 이제 단기 트레이더들이 여기서 이제 오래 머물러 있지 못하고 가격이 빠지니까 이 자산들이 다른 알트코인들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알트도 잠깐 볼까요? 아, 알트래. 비캐. 비캐도 4시간 봉으로 보면은 마찬가지죠. 가격이 이 장대 양봉, 장대 음봉에 의해서 박스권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 밑에까지는 아직 안 왔죠. 그래서 요 중간 정도까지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이렇게 좀 하락을 하는 느낌이 있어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계속 줄고 있죠. 가격은 상승하고 있는데 거래량은 줄고 있어요. 힘이 많이 빠졌다는 소리죠. 요 마지막 세 봉 정도는 그래도 힘이 좀 붙기는 했는데, 자, 보세요. 가격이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상승해야 돼요. 상승하지 않았죠. 자, 1차 사인을 줬어요. 자, 그 다음에 가격이 하락하면서 거래량도 하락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상승해 버렸어요. 자, 진입하면 안 된다는 2차 사인을 줬어요. 자, 그 다음에 가격이 상승하면서 거래량도 상승했어요. 오케이. 가격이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올랐죠. 자, 3차 사인을 줬어요. 진입하지 말아라 하는 사인을 3개나 줬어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비캐에 진입하지 말아야겠죠. 만약에 저처럼 차트를 보는 트레이더들이 있다고 하면은 비캐를 더 이상 매매하지 않겠죠. 저도 지금 매매를 하지 않고 있는데 비캐는 물론 더 상승할 수도 있어요. 전고점이 이제 약 83만원 정도의 전고점이 있는데 지금 가격이 70만원에서 약 오르면은 20% 가까운 수익률을 기대할 수는 있기는 한데 4시간 봉 차트가 지금 불안함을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많은 트레이더들이 자산이 다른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비캐는 제가 볼 때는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렇습니다. QTM 차트 좀 봐주세요. 예, 큐텀도 이따 봐드릴게요. 어제 방송했을 때 얘기 드렸는데 못 보셨나 보네. 아깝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어제 안 타셨구나. 괜찮아요. 기회는 또 와요. 기회는 또 오니까 기회가 오면은 지켜보고 있다가 들어가면 돼요. 차트분석 뭐였죠 아까? 이클 비캐.